안녕하세요. 제이조 경영연구소의 제이입니다. 오늘은 책 좋아 보이는 것들의 비밀을 통해서 제품이나 브랜드를 좋아 보이게 만드는 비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 책에서는 좋아 보이게 만들기 위해 철학, 색상, 패턴, 소재, 심벌마크 등 브랜드 정체성은 물론 색온도, 조명의 밝기, 상품의 진열 등 전체적인 공간 설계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색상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 먼저 한 가지 전제가 필요합니다. 사실 안 좋은 것을 좋아 보이게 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이 책의 저자도 좋아 보이게 하는 걸 잘해서 책까지 쓰신 분인데 본인의 역할은 좋은 것을 더 좋아 보이게 하는 것이지 좋지 않은 것을 좋아 보이게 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좋다고 느끼는 것과 예쁘다고 느끼는 것은 다르다는 것이죠. 좋아 보이는 것의 핵심은 겉모습이 아니라 그 속에 있는 숨은 가치에 있습니다. 그럼 좋아 보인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언뜻 봤을 땐 다른 제품들과 크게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왠지 모르게 끌리는 것이 좋아 보인다는 것 아닐까요? 사실은 제품들 속에는 인간의 오감에 작용해 행동을 유발하는 마케팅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본능을 자극하는 끌림의 법칙은 인간의 신체적 조건과 오감에 관련된 것입니다. 특히 사람을 가장 강렬하게 끌어당기고 기억에 오래 남는 건 이미지이며 그 중에서도 색상이 가장 중요합니다. 인간은 어떤 것이든 처음 접할 때 시각으로 그 존재를 지각하고 보는 것만으로도 감정이 먼저 생기죠. 좋아 보이는 색상을 만드는 첫 단추는 주제 색상을 정하는 것입니다. 주제 색상을 정하라는 것이 한 가지 색상으로 모든 걸 통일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분명한 색상 신호를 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브랜드와 상품의 정체성 및 가치와 연결지어 주제 색상을 정해야 하죠. 사실 주제 색상을 정하기 위한 특별한 방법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색상이 주는 느낌에 대해 알고 있다면 좀 더 적합한 색상을 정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기 지금 보시는 것이 각 색상이 주는 느낌 또는 표상 같은 것들을 정리해 둔 것인데요. 이러한 색상의 특성을 파악한 뒤 자사의 정체성에 맞게 주제 색상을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똑같은 색이라도 시대에 따라 사람들이 갖는 호감도는 달라집니다. 때문에 잘 팔리고 있는 상품, 사람들이 새롭다고 느끼는 상품의 색상들을 잘 관찰하면 색을 보는 안목을 어느 정도 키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주제 색상을 정했다면 다음으로 할 일은 기본 색상과 보조 색상을 정하는 것입니다. 어차피 더 좋은 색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같은 색이라도 어떻게 쓰이냐에 따라 더 촌스럽게 혹은 더 고급스럽게 보이기도 합니다. 또 색상의 통일이 지나치면 지루하고 단조롭게 느껴지기 때문에 주제 색상을 받쳐주는 다른 색상들을 함께 사용해야 합니다.
색상이 가장 조화롭게 보일 때의 비율은 기본 색상 70, 보조 색상 25, 주제 색상 5라고 합니다. 여기서 기본 색상은 무채색으로 원색보다는 옅은 색상을, 보조 색상은 그 업종을 떠올렸을 때 자연스럽게 연상되는 색을 쓰면 안정적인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사실 저는 이 비율에는 크게 공감할 수 없었습니다. 좋아 보이는 것들 중에 여기에 어긋난 경우도 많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맥락은 동의할 수 있었습니다. 주제 색상을 너무 많이 쓰면 오히려 지겨워질 수가 있고, 기본 색상이나 보조 색상과의 조화에 따라 주제 색상을 더욱 인상 깊고 세련되게 만들 수 있다는 것 말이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이 정도인데요. 사실 이 책은 제가 기대했던 것만큼 좋지는 않았습니다. 이미지에 대하여 색상부터 색온도, 조도, 상품의 진열, 고객의 동선 등을 폭넓게 다루고 있지만 저자가 백화점 출신이라 그러신지 오프라인 매장 등에서 활용할 수 있을 만한 내용들이 많았고, 다른 업종에서도 보편적으로 활용할 만한 내용은 대부분 색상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렇다고 이 책이 좋지 않다는 것은 아닙니다. 저는 제가 느끼기에 실용적이거나 조금 원론적이라 하더라도 깊이가 있는 그런 것들이 아니면은 소개하지를 않습니다. 실제로 저는 이 책을 읽고 제 브랜드 컬러를 바꿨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의 좀 더 밝은 파란색에서 왼쪽의 좀 더 어두운 파란색으로 바꿨고 폰트도 교체를 했습니다. 사실은 컬러나 폰트를 바꾸는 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2년 넘게 고수해온 컬러와 폰트를 바꾼다는 것은 쉬운 결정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책을 읽는 내내 설득을 당했고 결국은 비주얼에도 신경 써서 좋아 보이게 만드는 것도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사실 기업이든 개인이든 가치관이 분명할수록 자신만의 매력적인 스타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혼자만 알고 있는 철학은 아무런 의미가 없죠. 고객의 눈에 그 철학이 훤히 다 보여야 합니다. 고객이 느낄 만족도를 눈으로 보여주는 것이 결국 좋아 보이는 것들의 비밀인 것입니다. 또 사람의 심리는 묘해서 한 번만으로 설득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은 말도 처음에는 솔깃하지만 쉽게 마음이 돌아서진 않죠. 하지만 지속성이 보장된다면 그제야 마음을 돌립니다. 좋아 보이게 만드는 노력 또한 지속되어야 합니다. 물론 이런 고객을 설득하기 위한 노력들도 자기 철학이 있어야 할 수 있습니다. 고객 만족이라는 것도 결국엔 일부 고객은 확실히 싫어하는 것을 만드는 것입니다. 모두를 만족시키는 것은 없기 때문이죠. 즉 언제나 어떤 고객을 만족시킬지 정해야 합니다. 이는 자기 철학이 없으면 절대 정할 수 없습니다. 고객 중심이라는 것도 역설적으로 결국엔 자기 철학이 없으면 그 어떤 고객도 만족시키지 못하는 브랜드를 만들 뿐입니다.
혹자는 고객의 마음은 갈대라고 합니다. 하지만 갈대도 바람 부는 방향에 따라 움직이는 법입니다. 즉, 나도 모르게 좋아서 움직이는 행동의 습관을 만들어내야 매출은 물론 고객의 마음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